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일은 이천이십삼 년 암호화폐의 미래, 나아가 리플의 미래로 예측할 수 있는 내용들이 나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에게는 앞으로의 시장과 리플의 로드맵으로 보일 수 있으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의 고위 임원이자 유럽 지역 담당 이사 샌디 영이 암호화폐 시장의 이천이십삼 년을 예측하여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일단 이천이십이 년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일이 있었죠. 제일 먼저 테라루나 사태부터 인플레이션 지속, 에프티엑스 파산, 셀시우스 사태 등등 굉장히 큰 사건들이 많았었습니다. 이 같은 이천이십이 년 시장에 대해 샌디 영 역시도 기념할 만한 해라고 말할 만큼 다사다난한 해였고, 앞으로의 이천이십삼 년에 리플과 엑스알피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중 몇 가지 확실하게 보는 것은 시장의 침체에도 불구하고 블록체인과 디지털 자산의 제도적 채택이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기업은 새로운 파일럿 프로젝트를 시작해 기술을 더욱 발전시켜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에프티엑스 파산 이후 상대적으로 건강한 기업들은 부족한 분야의 역량 강화를 위해 인수를 선택하여 업계의 통합이 진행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측하는 것은 블록체인 지원 솔루션으로 지속 가능성을 향상시킬 것이라는 예측인데, 현재 시장은 정책 입안자들이 가상화폐와 블록체인 기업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자격을 점점 더 조사할 것이라고 보며 리플의 또 다른 화두인 씨비디씨도 그에 의해 거론되고 있어 에프티엑스 붕괴는 다른 암호화폐 솔루션의 안전한 대체 수단으로 신뢰할 수 있는 디지털 결제 자산을 각국이 채택할 필요성을 더욱 강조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비춰볼 때 그는 법정 화폐로 뒷받침된 스테이블 코인의 채택이 늘어날 것으로 예측하고 있죠. 따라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은 스테이블 코인의 채용이 확대되어 금융기관들이 실시간 가맹점 결제 등 블록체인 기술의 이점을 실현하려 하기 때문에 법정화폐로 뒷받침된 스테이블 코인 채택이 확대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데, 미국 달러화 이외에 새로운 법정화폐 창설도 이 추세를 뒷받침할 것으로 생각되고 있어 유럽으로 눈을 돌리면 가상화폐 규제가 영국과 유럽에 초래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영국 금융서비스 및 시장법이 제정된 후에 그는 영국이 암호화폐 섹터 개발을 지원할 수 있도록 규제 당국이 강제력 있는 암호화폐 제도를 개발하겠다고 밝힌 바 있죠. 또 이유에서는 암호화폐 서비스 공급자를 위한 포괄적인 시장 규제 법안인 엠아이씨에이가 유럽 의회를 통과할 것으로 그는 예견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까지 발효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같이 이천이십삼 년을 내다보는 샌디 영의 여러 예측에서 리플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분명 이 예측들이 리플 엑스알피와 관련이 있는 것은 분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세계의 탄소 시장을 확대 및 강화하기 위해서 약 일억 달러를 제공한다고 밝혔었는데 이 자금은 혁신적인 핀테크에 투자함으로써 탄소 시장의 근대화를 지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죠. 여기서 리플은 추가적, 장기적, 자연 및 과학에 기반한 탄소 크레딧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으며 그중 일부는 이천삼십 년 또는 그 이전에 네트워크 제로에 도달한다는 독자적인 약속을 달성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고, 아울러 리플에는 씨비디씨 전용 부문이 있어 씨비디씨 발행, 관리, 결제, 파기를 위한 완전한 플랫폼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었습니다. 즉 다시 말해 각 솔루션은 XRP 레저 테크놀로지를 기반으로 한 프라이빗 대장에 근거하고 있다는 것이고, 최근 리플은 부탄 중앙은행이나 팔라우 공화국 등의 초기 파일럿 프로젝트를 이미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진 것에서도 씨비디씨에 주력하고 있는 것이 분명하여 넓게 보면 암호화폐의 미래를 예측한 것이지만 더 자세히 보면 리플의 미래를 예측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같은 모든 발언이 리플을 매개체로 전개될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리플의 이천이십삼 년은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어 홀더분들도 기대할 만한 소식들이 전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기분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장의 미래, 나아가 리플의 미래가 될 수 있는 여러가지 예측 사항들 전해드려봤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예측이지만 이 같은 예측들은 지금껏 발전해오고 나온 내용을 토대로 전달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거의 일어날 기정사실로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계 기업들의 리플 채택, 리플 관련 스테이블 코인 채택, 주력 씨비디씨 등등 금일 전해드린 소식만 해도 이번 연도 추가적인 호재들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연도의 리플은 더욱더 기대됩니다. 따라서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이렇게 전망 좋은 리플 잘 붙들고 계시라는 말씀 강조드리고요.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